지금 천사백 원에서 뭐, 어, 얼마 전에 뭐 천삼백 원 후반이었는데 지금 천사백오 원인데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렇게 겁을 줘요. 이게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 분위기랑 행간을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백 원대를 방어하고 있는 구간인데 이게 방어가 안 되면 그때부터 그냥 천육백 원, 이천 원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최근에 이제 국제적 긴장감이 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과연 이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그리고 과연 이제 우리의 투자 포트폴리오와 자산을 어떻게 지켜야 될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시장 자체가 지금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긴장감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같은 경우에 또 관세를 다시 건드리기 시작했고요. 중국과의 이제 무역 충돌 이후에 전쟁이 이루어지는 것 아니냐, 뭐 러시아랑도 그렇고 국제적인 긴장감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현 시점에서 과연 이제 우리가 이 불안해지는 시점을 이용해 가지고 지킬 수 있을 만한 자산들이 어떻게 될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일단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어, 최근에 이제 환율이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겁니다. 천사백 원을 계속 막으려고는 하고 있는데 지금 하루하루가 위기라고 좀 보여질 정도로 환율 방어가 굉장히 위태로워 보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시점에서는 사실 주식을 공격적으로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보유하고 있는 주식을 잘 갈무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수익을 크게 잘 내고 있었던 주식은 추세가 좀 꺾인다 싶으면 일정 정도 익절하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직 빛을 보지 못했던 종목들은 추가 매수를 하기보다는 그대로 이 위기가 끝나고 다시 회복되는 구간까지 유지하면서 잘 가져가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보여져요. 어, 기업에 큰 이제 문제가 생기지 않았다라고 하면 뭐 지수 흔들리는 거로 인해서 조정이 나오는 거는 크게 문제를 안 삼아도 되는데, 문제는 이미 주가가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에요. 이런 종목들은 다시 그 고점까지 갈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사실 좀 떨어집니다. 시장이 한 차례 무너지면서 돈이 빠져나왔을 때 또 그 섹터나 그 종목으로 돈이 가리란 법이 없어요. 근데 이제 아직 주가가 제대로 시세를 보여주지 못했던 종목들은 충분히 그쪽으로 돈이 몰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새로운 섹터나 종목으로 돈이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차례 이제 주가가 많이 올라갔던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어느 정도 수익 실현을 하고, 그리고 내가 그 올라간 자리에서 진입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올라가면 수익 실현을 하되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빼셔야 됩니다. 시장이 불안하기 때문에 시장이 무너지면 다 같이 와르르 무너질 수 있는데, 시장 회복될 때 그쪽으로 다시 돈이 몰릴 거라는 확신이, 제가 이제 뭐 특정 종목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를 했을 때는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점을 좀 감안해서 투자 전략을 다르게 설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사실 이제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쪽은 워낙에 투심이 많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뒤늦게 따라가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리스크도 좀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뭐 안 간다라는 건 아닌데 진입을 한다 하더라도 좀 빨리빨리 빼거나 아니면은 적당량의 이제 비중으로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좀 위기가 터지더라도 후발주자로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섹터인 뭐 제약바이오나 로봇이나 아니면 이제 뭐 인프라나 그 다음에 자동차나 아주 길게 보시고 이러한 쪽을 좀 보는 거는 괜찮은데 그게 아니면은 좀 어려워질 수도 있다. 어, 이러한 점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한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하면 어떤 포인트를 좀 지켜봐야 될지, 지금 우리의 투자 자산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하는 게 좋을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게 지금 국제적인 긴장감이 조금 올라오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미국이 이제 전쟁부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국방부도 이제 국방부지만 이제 전쟁부라는 이름을 쓰기 시작하면서 중국과 충돌을 대비해서 이제 미사일 생산량을 두 배에서 네 배 확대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거는 이제 국제적으로 어, 어찌 보면 이 방위산업에 대한 그리고 어, 이 전쟁에 대한 불안감이 시장에 어, 불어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조금 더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쪽으로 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럼 뭘 또 원하게 될까요? 역시 또 달러 아니면 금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기준금리 인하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은 달러조차도 사실 우리의 가치를 지키기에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화보다는 어느 정도 지킬 수 있을지 몰라도 이 종이로 된 화폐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러한 쪽으로 이제 다방면으로 퍼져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다가 지금 이제 미국 정부에 대한 불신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미국 정부가 지금 셧다운 위기에 이제 처해 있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죠. 그래서 셧다운 발생되면은 삼 일 이제 뭐 고용지표 지연이라든지, 그러니까 지표를 발표하는 것들이 뒤늦게 이제 발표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구월 달에 어, 고용 동향을 이제 발표를 안 한다라는 이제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 자, 그러면은 그냥 뭐 좀 늦게 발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건 또 다른 문제로 우리가 심각하게 바라봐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미국이라는 국가를 신뢰하는 게 뭐냐면 사실 그 투명성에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인지를 해야 돼요. 미국에서 발표하는 지표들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구체적이고 그리고 굉장히 투명하고 그리고 시간에 맞춰서 딱딱딱 나오는 그런 일정한 패턴을 보여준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미국 지수라든지 미국 지표에 굉장히 큰 신뢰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패권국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러한 포인트들이 우리가 주목해봐야 될 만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 대한 신뢰감이 여기에도 반영이 되면서 미국에 투자를 하는 물량도 많은 것인데, 미국이 이렇게 지표가 발표돼야 되는데 제때 발표가 안 되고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미국 시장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됩니다. 어, 미국같이 그렇게 제때 착착착 투명하게 지표를 발표하는 나라였는데 그러지 않네?
그러면 이제 뭐 정말 어 극단적으로 표현하자면 중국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신뢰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중국에서 발표하는 경제지표들 신뢰하지 못하겠다. 다 속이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신뢰도 문제가 연결이 되는 것인데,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미국도 어쨌든 이런 일들이 발생하게 되면 어 미국 시장이라든지 미국 지수라든지 이런 것들의 신뢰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그렇게 되면 투심이 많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무슨 수준까지 가느냐. 국제적인 긴장감에다가 이제 미국에 대한 신뢰감까지 떨어진다? 그럼 뭐 달러 가치도 떨어질 것이고 원화 가치는 더 많이 떨어질 겁니다. 달러가 떨어지는데 전쟁 분위기가 생기는 과정 안에서 어, 미국의 신뢰도까지 떨어진다. 자, 그러면 이제 전 세계가 어떤 상황으로 이제 돌입하게 되면, 되냐면 긴장 모드로 들어서게 돼요. 자, 근데 여기에서 시장을 무너뜨리기 아주 좋은 명분이 하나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미국 개미들 주식 투자 비중이 사상 최대다. 구십 년대 닷컴 버블을 넘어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뭘까요? 맞습니다. 사실상 이제 시장을 한번 무너뜨릴 수 있을 만한 명분이 크게 자리 잡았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시장을 무너뜨릴 만한 명분이 제대로 자리 잡았다라는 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이제 앞으로 시장을 크게 이제 무너뜨릴 수도 있고, 이건 반대급부로 아이러니하게도 시장을 대시세로 끌어올릴 수 있을 만한 명분이 자리 잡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장이 대세 상승 그리고 폭등장을 이제 앞두고, 앞두고서 우리가 가장 먼저 봐야 되는 게 큰 폭락이 있었는가, 어, 대조정이 있었는가, 어, 수많은 이제 투자자들이 털려나가는 그러한 조정이 있었는가를 우리가 확인해야 되는데, 사월 달에 이제 관세로 인해서 그러한 조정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의견들도 있을지 모르겠으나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조금 더 어, 추가적인 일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가 바라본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오펙 플러스 십일월에 또 증산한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국제유가가 이제 사 퍼센트대 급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트럼프가 관세 얘기를 꺼내들었지만 물가는 쉽사리 올라갈 가능성이 적습니다. 경기 침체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시장이 불안해지고 있는 단계인데 여기에 경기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어, 국제적인 이제 그 지정학적 리스크에 대한 긴장감도 있을 수 있는데 거기에다가 경기까지 위축되고 있고 증산까지 한다. 그러면 물가 올라가기 쉽지 않죠. 수요는 떨어지는데 공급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물론 관세라는 변수가 있긴 하지만 사실 그걸 상쇄할 수 있을 정도의 물가 안정이 저는 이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그걸로 인해서, 관세로 인해서 물가가 너무 심하게 튈 정도면 그건 트럼프가 또다시 낮출 것이다, 조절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살펴본다라고 하면 물가는 이제 저물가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제 시장이 한번 크게 충격을 받으면서 떨어지면 거기에서 이제 좀 저가 매수할 수 있을 만한 기회가 올 것이고, 또 이제 아이러니하게도 기준금리가 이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금리 구조로까지도 가게 됩니다. 우리가 삼저 호황이라고 많이 얘기하고 있는 저유가, 저금리, 그리고 이제 저달러, 뭐 이제 원화 가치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으로 가고 있죠. 이렇게 원화 가치도 이렇게 뚝뚝뚝 떨어져 버리게 되면 환율 불안감으로 인해서 시장이 발작성으로 무너진다든지 급락이 나올 수 있는데, 그 이후에는 엄청나게 이제 주식들을 헐값에 살 수 있는 기회들이 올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다시 이제 똑같은 패턴이죠. 아니, 그럼 주식 다 빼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지금 그냥 다 주식 빼가지고 어? 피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이 불안하고 위태로운 건 맞으나 안 나오면 어떡할 거냐는 거예요. 시장은 항상 방향성을 한 one way로 정해놓고 그렇게 반드시 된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래서 그때 기회를 잡을 수 있을 만한 금과 현금이 일정 정도 있다면 투자는 이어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다만 이번에 만약에 종목들을 수익 실현하는 종목들이 나오면 그거는 그냥 현금이나 금으로 확 바꿔가지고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한번 이제 무너진다 싶으면 그때 이제 담을 수 있는 전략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지금 환율도 불안하죠. 거기에다가 금리 인하하니까 화폐 가치도 전 세계적으로 떨어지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좀 금으로 확보해 놓고 있는 게 좋겠다라는 거예요. 이번에 어, 뉴욕의 이제 유가가 어, 이거 말고도 가자지구 종전 가능성까지 얘기가 나오면서 삼 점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중동이라든지 여러 곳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해소되는 국면으로 가게 되면 유가는 또 떨어질 수밖에 없죠. 중국이야 뭐 계속해서 이제 미국이랑 마찰을 이제 빚고 있고 거기서 진짜 전쟁을 한다라기보다는 좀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압박을 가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결국에 지금 계속 얘기를 해오고 있는 거, 유가는 올라가는 듯 하다가 떨어지는 모습을 계속 보여줄 겁니다. 그럼 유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조정이 나오게 되고 안정감 있는 국면을 취해주게 되면은 사실 이 이후에는 유가가 전반적으로 이제 조정이 나오면서 안정감 있게 이제 물가를 어, 평탄화 시킬 거라고 보고 있어요. 물가 상승률이 이제 많이 뒤처질 거고, 그리고 달러 인덱스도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떨어집니다. 그래서 유가와 달러 가치는 어, 바닥 구간에서 쉽사리 움직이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신고가를 썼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릴게요. 아직도 안 늦었습니다. 금 가격은 더 올라갈 겁니다. 계속해서 이제 시장에 대한 불안감, 거기에 화폐 가치 하락. 사실 이제 화폐 가치 하락에 대한 불안감으로 위험자산에 투자하는 게 일반적인데, 그런 위험자산마저도 지금 불안감이 생기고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사람들이 선택할 수 있는 수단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아, 지금 내가 이제 어, 화폐 가치가 떨어질 것 같아서 투자 자산에 투자를 하려고 했더니 비트코인은 물론 뭐 공부하시는 분들에겐 좋지만 일반적인 대중들이 봤을 때 조금 아무래도 익숙하지 않고 위험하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비트코인도 아니야. 그 다음에 주식을 하려고 했더니 국제정세가 불안해. 어, 한번 폭락이 나올지도 모를 것 같아. 그러면 주식도 투자는 해야 되니까 하는데 이게 지금 맘 놓고 이제 배팅을 강하게 할 만한 그런 수준으로 가지는 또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식도 하긴 하는데 불안불안해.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부동산, 목돈이 있어야 돼. 자, 그럼 이제 갈 수 있는 곳이 어디냐? 결국 이제 달러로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달러도 금리 인하하면서 이제 가치가 떨어지고 있어. 자, 그러면 미국 주식을 하거나 아니면은 금 정도거든요. 근데 이제 금이라는 거는 역사적으로 가장 안전한 안전자산으로 평가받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그리고 가치를 보존하는 데 있어서도 가장 유리한 수단이죠. 달러마저도 그나마 가치를 덜 떨어뜨리는 거지 가치는 계속 떨어집니다. 돈은 찍어내기만 하면 그 거기에서 계속 가치는 훼손되는 거거든요. 근데 금은 그렇지가 않죠. 실제로 생산량 같은 경우에도 제한이 되고 있는 단계고, 이런 점을 이제 감안해 본다라고 하면 금 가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적어도 내년 정도까지는 추세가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지점들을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이 상기하신다면 충분히 지금 현 시점에서 매매를 진행한다라고 했을 때 랠리를 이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이제 투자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지점들을 좀 잘 이용해서 어, 매매를 하는 게 좋겠고요. 단순히 주식만 하기보다는 금이라든지 부동산이라든지 현물을 어느 정도 확보하면서 주식도 계속 이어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한번 이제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소신 발언을 하자면 주식에 대한 이제 강의라든지 컨텐츠를 하는 사람으로서 어, 집 팔고 다 팔고 이제 주식을 해라 이러는 거는 굉장히 좀 책임감 없어 보입니다. 진짜 몰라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진짜 악한 마음을 가지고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런 사람들의 말은 귀 기울여 듣지 마세요. 투자 자산을 항상 분산하셔야 되고, 지금 주식을 막 몰빵 쳐가지고 강력하게 베팅하고 그럴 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시장에 한 번 정도 급락이 나올 가능성이 여전히 있고, 물론 안 나오면 좋겠어요, 저도. 근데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는 상황이고, 지금 현재의 환율을 놓고 보면은 굉장히 불안합니다. 제가 계속해서 금 가격이랑 환율이랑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달러 가치는 떨어지지 금값은 계속 올라가지, 여기에 환율은 치솟아 오르지, 이제는 천사백 원도 잘 지키질 못하고 있어요. 오늘 종가에 천사백 원 지킬지 모르겠는데 어제는 겨우겨우 마감할 때쯤엔 천사백 원 아래로 겨우 떨구더라고요. 근데 오늘 마감할 때쯤 천사백 원 아래로 떨굴 수 있을지 이것도 좀 미지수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환율 방어가 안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천사백 원에서 뭐 천사백오십 원으로 환율이 튄다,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천사백 원에서 이제 틀어 막고 있었는데 이걸 못 막잖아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막 물이 이제 넘쳐 흘러요. 그럼 그걸 이제 뭐 어디에서 이게 막고 있어요. 근데 물이 이제 솟아오르는 걸 막다가 너무 많이 솟아오르니까 못 막아요. 그래서 이게 모르고 이렇게 아, 더 이상 못 버티겠다 해가지고 이제 딱 못 막고 그냥 치워버렸어요. 손으로 막다가 못 막으니까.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엄청 두꺼운 뭐 어, 나무 판자로 물이 역류하는 걸 막고 있었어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이제 역류를 많이 하니까 나무 판자가 못 버텨요. 그럼 어떻게 돼요? 나무 판자가 예를 들어서 부서졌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억눌려 있던 것까지 그냥 와르르르르 이렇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럼 환율이라는 게 어떻게 될까요? 막고 있던 게 막다 막다 못 막고 이게 부셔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와르르 돼버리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외환보유고를 갖다가 이제 틀어 막아가지고 쏟아 부어가지고 막는다고 치면 이제 막다 막다 이제 돈도 떨어져가. 이제 못 막아 더 이상은 돈도 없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천사백 원에서 막다가 못 막았을 때 천사백삼십 원, 천사백오십 원이 되는 게 아니라요. 천오백 원, 천육백 원 되고 그냥 순식간에 이천 원 돼버리는 거예요. 제가 좀 극단적으로 표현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메커니즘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천사백 원에서 뭐, 어, 얼마 전에 뭐 천삼백 원 후반이었는데 지금 천사백오 원인데 뭐 얼마나 차이 난다고 그렇게 겁을 줘요. 이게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이 분위기랑 행간을 읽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천사백 원대를 방어하고 있는 구간인데 이게 방어가 안 되면 그때부터 그냥 천육백 원, 이천 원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주식 투자는 그렇다고 해서 뭐 백 퍼센트 다 현금으로 때려 박아라 이런 건 아니지만은 수익 실현할 만한 거, 이미 주가가 고점을 찍으면서 상당히 전성기를 보여주고 있던 종목들이 시장 때문이든 아니면 그 주가 모멘텀이 약해졌든 뭐가 됐건 간에 추세가 깨지기 시작하면 그런 건 이제 익절을 해서 마무리를 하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금이든 금이든 확보를 해놓고, 그리고 나머지 아직 움직임이 없었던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은 시장이 크게 급락을 해도 물론 떨어지겠지만 그렇게 타격이 심대하지가 않아요. 애초에 어느 정도 올라갔어야 시장 무너질 때도 좀 크게 무너지지, 실적이 엄청 잘 나오고 있고 계속 실적 포텐셜을 터뜨리고 있는데 여태 주가도 안 올라갔어. 근데 시장 무너진다고 많이 무너질까요? 뭐 무너질 수야 있겠지만 금세 회복하거나 하방 지지를 꽤 잘해줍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이미 수익 구간을 이제 내면서 주가 슈팅이 많이 나왔던 종목들, 뭐 지금 화면에 삼성중공업 보이는데 조선주들도 그렇잖아요. 방산주도 그렇고 장기적으로 저는 계속 갈 거라고 보는데 좀 추세가 안 깨지니까. 근데 뭐 깨지면 예, 익절을 빨리빨리 해주는 게 좋다 말씀을 드려요. 오늘도 이제 조선주들 분위기가 굉장히 좋은데 이러한 식으로 이제 조선주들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여타 다른 종목들도 뭐 에이아이 반도체도 요즘 분위기가 좋잖아요. 뭐 심텍도 또 신고가 쓰고 뭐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도 그렇고 어 뭐 얼마 전에 티엘비도 그렇고 주가가 정말 잘 가고 있던데 뭐 대덕전자, 이수페타시스 최근 분위기 다 좋았잖아요. 근데 깨지는 종목이 있다, 추세 좀 무너진다 그러면은 빨리빨리 탈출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뭐 에이치피에스피, 그다음에 코미코, 유니셈, 솔브레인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에이아이 반도체도 그렇고 뭐 조방원도 그렇고 특히 요즘 조선도 그렇지만 방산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쓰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잖아요. 뭐 두산에너빌리티도 최근에 이제 수급은 계속 빨아들이고 있긴 한데 신고가 간 애들 중에 이제 현대로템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 또 신고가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혹시 떨어지면 괜히 이거를 너무 욕심부리고 막 더 먹으려고 막 주가 떨어지는데도 버티다가 나중에 어려워지지 말고 익절할 수 있을 때는 익절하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뭐 얘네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이런 차트의 종목들을 그리고 시장의 수급을 많이 빨아들였던 종목들을 좀 주의하라는 거예요. 음. 근데 애초에 이제 잘 안 가고 있던 종목들은 다음 이제 유동성까지 끌고 가는 전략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 포트폴리오를 이제 재정비하는 시간으로서 잘 저는 이용하는 게 좋겠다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비를 한 사람들이 그걸 준비해 가지고 다음 기회를 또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좀 불안할 수도 있는 시장인데 여기서 대비를 잘 하셔가지고 다음 시장을 준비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시장이고 어려운 시장인데 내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계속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멘탈이라든지 자료라든지 그 다음에 시장 상황이라든지 계속 브리핑해드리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직 입장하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어요. 어, 비밀번호도 없고요. 클릭하거나 터치하시면 바로 입장됩니다. 개인정보 내라고 하는 것도 없으니까 편안하게 클릭하거나 터치해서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오셔서 저랑 같이 이번 시장 기회로 잡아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채널 홈에 들어오시게 되면 더보기란에도 텔레그램 방 링크 남겨놨으니까 여기 통해서 오셔도 되겠고요. 아직 구독을 눌러주지 않으셨거나 이제 막 방문해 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되는 정보, 도움되는 주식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짧게나마 응원 댓글 달아주시는 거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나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만 시간 내셔서 짧게 한 줄이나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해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꾸준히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안전자산, 금, 부동산, 어, 그리고 현물 이런 것들을 같이 확보하면서 어, 주식 투자를 이어나가시라. 주식이 지금 심상치 않다. 좀 불안불안하다. 이러한 점도 꼭 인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